네, 오늘 연주되는 클라리넷을 위한 나그네여 이곳을 엄숙히 바라보라 라는 작품은 성경의 누가복음에 기록된 내용을 바탕으로 작곡이 되었는데요. 그 누가복음의 엠마오로 돌아가는 두 제자라는 이야기에서 착안을 해서 작곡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이 곡은 세 개의 악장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악장은 그 메시아라고 믿었던 사람이 죽는 것을 바라보면서 낙심하고 낙담하는 그 제자들의 마음 상태를 표현을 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악장에서는 그 죽었던 메시아가 부활해서 자기 옆에 나타나서 다시 동행을 하고 자기가 가던 길을 함께 가주면서 위로해주고 또 다시 용기를 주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표현을 하려고 했고요. 세 번째 악장에선 증언이라는 악장인데, 어, 그렇게 동행을 했던 그 메시아의 모습을 자기가 다시 그 원래 왔던 곳으로 돌아가서 어, 되돌아가서 증언을 하는 그런 내용으로 작곡이 되었습니다. 어, 어떤 그 테크니컬한 면의 모습들을 보이는 것보다는 좀 편안한 선율들을 쓰려고 많이 노력을 하기는 했는데, 낙심 일 악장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그 낙심이라는 것을 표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한숨소리라든가 어, 또 멀티톤으로 이용해서 좀, 좀 과격한 소리들, 그러니까 절규나 외침 같은 그, 그런 부분들을 어, 표현을 같이 하게 되었고요. 어, 세 번째 악장, 증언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다시 첫 번째 악장에서 사용했던 그 낮은 음역대의 음들을 이용해서 어떤 그런 어두운 부분과 어, 그 실패라고 생각했던 후회, 한탄하는 마음에서 출발해서 다시 자기가 옳다고 믿는 것에 대해 증언을 하는 그런 모습을 높은 음역대에서 표현을 해서, 삼 악장에서는 이렇게 음역대가 굉장히 넓게 벌어져서 아주 저음역대에서부터 최고 음역대까지 올라가서 이렇게 어, 낙심했던 마음과 증언을 하는 마음을 동시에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이 어, 제가 텍스트를 가지고 곡을 쓰다 보니까 제 마음속에서는 잘 이해가 되고 또 그런 부분들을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어, 이 음악을 듣는 분들에게도 그런 마음과 어떤 그런 표현됐던 것들이 잘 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